김희재의 기부 배경 및 의미. 최근 한국의 인기 트로트 가수 김희재가 2억 원을 기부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이 큰 화제를 모았다. 이번 기부는 희귀 난치성 소아암과 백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린이 환자들을 돕기 위한 것으로 그의 진심 어린 마음과 따뜻한 사회적 책임이 돋보인다. 김희재의 기부는 단순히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 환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김희재는 음악과 예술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주었지만 이번 기부는 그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한 진정한 의도를 보여준다. 그가 기부한 2억 원은 희귀 난치성 소아암과 백혈병 환자들을 위한 직접적인 도움으로 사용될 예정이며 이로 인해 환자들과 그 가족들은 경제적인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기부금의 사용 계획 및 기대 효과. 김희재가 기부한 2억 원은 희귀 난치성 소아암과 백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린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될 예정이다. 이러한 질환은 치료가 어렵고 장기적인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환자 가족들에게 큰 경제적 부담을 안기는 경우가 많다. 기부금은 치료비 지원, 의료 장비 구입, 심리 상담 서비스 제공 등 여러 방면에서 활용될 계획이다. 이 기부는 환자들의 치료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지원과 용기를 제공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할 것이다. 김희재는 이 작은 도움이 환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며 기부의 의미를 설명하였다. 이러한 지원은 환자들의 치료를 원활하게 하고 그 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이다. 김희재의 사회적 책임과 선행. 김희재는 이번 기부를 통해 그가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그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사회적 약자를 위한 기부와 자선활동에 참여하며 사회적 책임을 실천해왔다. 그의 기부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평가된다. 김희재는 팬들께 받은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고 싶었다고 밝혔으며 이번 기부는 그의 나눔 정신과 사회적 책임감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사례가 되었다. 그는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선행은 대중들에게 나눔의 중요성을 다시금 상기시키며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기부 소식에 대한 대중의 반응. 김희재의 기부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대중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에 큰 감동을 표했다.
팬들은 김희재의 나눔 정신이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평가하며 그의 기부가 진정한 의미의 스타다운 모습이라고 반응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기부 소식이 사회적 귀감이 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김희재를 본받아 기부와 나눔에 참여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김희재의 기부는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희귀 난치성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고 있다. 또한 그의 선행은 대중들에게 나눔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며 더 많은 사람들이 기부와 나눔에 참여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 있다. 김희재의 기부는 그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례이다. 김희재의 뮤지컬 활동과 새로운 도전. 김희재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뮤지컬 분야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 그는 뮤지컬 모차르트를 통해 뮤지컬 무대에 데뷔하였으며 최근에는 4월은 너의 거짓말에서 주연을 맡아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김희재는 뮤지컬을 통해 새로운 창법과 발성을 배우며 보컬리스트로서의 역량을 키워가고 있다. 뮤지컬 4월은 너의 거짓말은 일본 만화가 아라카와 나오시의 작품을 원작으로 하고 있으며 애니메이션과 영화로도 제작된 인기 작품이다. 김희재는 이 작품에서 남자 주인공 코세이 역을 맡아 열연하고 있으며 그의 연기와 노래는 많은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김희재는 뮤지컬을 처음 시작했을 때에는 많은 걱정과 불안을 느꼈지만 혹독한 트레이닝을 통해 자신감을 얻었다. 그는 뮤지컬은 나에게 새로운 날개가 되어주었다면서 뮤지컬 무대를 통해 얻은 경험과 성장이 자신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밝혔다. 그의 뮤지컬 활동은 그가 단순한 가수로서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김희재의 뮤지컬 공연과 관객들의 반응. 김희재의 뮤지컬 무대는 공연장의 풍경을 변화시키고 있다. 예술의 전당 앞에는 팬클럽 관광버스가 주차되어 있으며 로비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관객들이 기분 좋은 설렘을 가지고 공연을 관람하고 있다. 특히 김희재를 응원하러 먼 지역에서 온 팬들도 많으며 그의 공연을 통해 뮤지컬을 처음 접한 관객들이 많다. 김희재는 뮤지컬을 통해 세대 통합을 이루어내고 있으며 그의 공연은 중장년 세대와 젊은 세대 모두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뮤지컬 4월은 너의 거짓말은 누구나 지나온 학창시절을 돌아보고 추억하게 만드는 힘을 가진 작품으로 김희재의 연기는 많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김희재의 과거와 현재, 성공의 이면.
김희재는 과거의 힘든 시절을 극복하고 현재의 성공을 이루어냈다. 그는 어린 시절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며 주목을 받았지만 그 전에는 긴 시간 동안 어려운 시절을 겪었다. 김희재는 성인이 되고 나니 아이돌을 하라는 제안을 받았지만 아이돌 회사에서는 뽑아주지 않았다며 그 시절의 어려움을 회상했다. 그는 성형외과와 피부과를 방문하며 외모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좌절을 겪었다. 그러나 김희재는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무대에 서게 되었으며 이 경험이 뮤지컬 캐릭터 코세이를 연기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 그의 과거 경험은 그가 연기하는 캐릭터의 깊이를 더하고 그의 연기력 향상에 기여하고 있다. 김희재의 향후 계획 및 지속적인 사회적 기여. 김희재는 앞으로도 나눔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할 계획이다. 그의 기부와 뮤지컬 활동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닌 그의 진정성과 사회적 기여의 일환으로 평가받고 있다. 김희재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사회적 기여와 더불어 뮤지컬 무대에서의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이다. 그의 기부와 활동은 단순히 경제적 지원을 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김희재는 팬들과의 유대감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사랑을 사회에 돌려주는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앞으로도 그의 따뜻한 마음과 나눔 정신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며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를 기대한다. 김희재의 향후 계획에는 더 많은 사회적 기여와 문화적 활동이 포함될 것이며 그의 지속적인 노력과 성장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헌신적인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며 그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